드라마나 애니 보니까 구미호랑 여우수인 생김새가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인간 외형에 여우귀랑 꼬리 달린 게 비슷하긴 하죠.
그럼 둘 다 같은 여우수인인 거네요.
아니요. 구미호는 여우수인이 아닙니다.
엥, 왜요? 똑같이 생겼잖아요.
구미호는 변신, 아, 정확히는 둔갑을 한 겁니다.
둔갑이요?
네, 진짜 모습은 꼬리 아홉 달린 여우죠. 사람 모습은 요술로 둔갑한 거예요.
에? 그러면 여우수인이 오래 살거나 강해져서 변한 게 아닌 건가요?
아, 그건 픽션입니다. 그렇게 묘사한 작품들이 있는 거고요.
아, 제 꿈이 산산조각.
가끔 현실이 잔혹하긴 합니다.
아우.
갑자기 늑대 울음소리는 왜 내는 거예요?
제가 늑대 수인이니까요.
늑대 수인이라고 늑대 울음소리를 내는 거예요?
이러면 왠지 늑대의 인간처럼 반인반수로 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늑대 인간은 늑대 수인이 아니에요.
에? 늑대 플러스 인간. 이름부터 수인인데요?
그게 늑대 인간은 인간이 변한 모습이거든요.
수인이 아니라 인간이요?
그렇죠. 저주 같은 요인으로 변한 거라 수인보다는 인간에 가까워요.
왠지 속은 기분이야.
아무도 안 속였는데요.
박사님은 마녀 지인 있으세요?
마녀지인이요? 일단은 없습니다. 근데 그거는 왜 물어보는 거예요?
옆집에 마녀분이 이사 오셔서 인사하셨거든요. 그것 때문에 좀 궁금한 게 생겨서요.
아하, 그렇군요. 뭐가 궁금하신 건가요?
마녀는 종족이에요?
그게 무슨 똥딴지 같은 소리예요.
아니요. 그분이 자기 소개할 때 저는 마녀 종족이에요 라고 하시던데요? 진짜 다른 종족 아닌가요?
마녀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 보통 사람과 달라서 다른 종족처럼 보이긴 하죠.
그쵸? 그러면 역시 마녀 종족이 따로 있는 거죠?
아니요. 마녀는 종족이 아니라 직업이에요.
직업이요?
네. 소방관이나 경찰처럼 하는 일이 특이한 거지 종족이 다른 건 아니에요.
그럼 왜 마녀분들이 자기소개를 저는 마녀 종족이에요 라고 하는 거죠?
아마 오랜 기간 자기소개를 마녀라 해서 입에 붙은 게 아닐까 싶네요.
오랫동안요? 설마 오래 살아서?
어찌 보면 치매인 거죠.
박사님, 저 헌혈하고 싶어요.
뱀파이어 아니신가요?
네, 저도 사회에 보탬이 되고 싶거든요. 헌혈하면 사람들한테 도움 되잖아요.
그건 그렇지만 뱀파이어는 헌혈을 못할걸요?
네? 어째서요? 헌혈은 원하면 하는 거 아니에요?
뱀파이어는 언데드다 보니까 피가 죽은 피인 거예요.
어. 그러면 헌혈에도 나오는 건?
아마 냉장 보관 실패한 헌혈팩 정도 아닐까요?
으악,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저도 헌혈증 받고 싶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죠. 언데드 피는 쓸 수가 없으니까요.
언데드인 게 오늘따라 슬퍼요.
언데드는 의료보험도 안 되니까요.
박사님, 저 이사했는데요. 새 집에 있던 서랍이 절 물었어요.
뭐라고요? 서랍이요?
네, 알고 보니까 mimic이더라고요. 근데 이 경우에는 제가 불법 침입한 건가요?
에이, 아니요. 이미 집을 사셨으니 법적으로는 불법 침입이 아닙니다.
하지만 mimic 입장에서는 살고 있는 집에 멋대로 들어온 거잖아요.
Mimic 입장에서는 그렇죠. 하지만 법적으로는 정당하게 구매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판매자가 잘못한 거죠. 매물 정보에 서랍형 mimic 일체 포함이라고 명시를 안 했잖아요.
아, 그럼 이건 불법 매물?
네, mimic이 존재하는 사실을 고지하지 않았으니 부동산 거래법 위반이죠.
그럼 제가 범죄자가 아니라 판매자가 사기꾼인 거네요?
그렇죠. 역시 인간이 가장...
좀비는 움직이는 시체죠?
그렇죠. 리빙 데드라고도 부르잖아요.
그러면 박사님, 좀비 종족은 생전 종족을 따라가는 건가요?
시체 종족은 생존 종족을 따라가는 게 맞죠.
시체 종족이요?
네, 좀비는 보통 주술 같은 특수 케이스가 아니면 바이러스 때문에 탄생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좀비 종족은?
사실상 좀비 바이러스가 본체이니 바이러스 종인 거죠.
아, 그래서 좀비분들이 저희를 물려한 거군요. 바이러스라서 말을 못해서?
<laughs> 물리면 끝장이지만요.
친해지고 싶어도 친해질 수 없는 슬픈 종족이네요.
박사님, 물고기는 알을 낳잖아요.
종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적게는 몇백 개, 많게는 몇만 개까지 산란을 하죠. 그런데 왜 갑자기 물고기 산란 얘기예요?
그러면 인어도 알 낳나요?
이 질문이 결국 나왔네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인어는 알을 낳지는 않습니다.
어째서요? 하반신이 물고기잖아요?
하반신은 그렇지만 대부분은 인간이죠. 즉, 생식 구조는 인간 쪽에 더 가깝습니다.
그럼 임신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인어는 알이 아니라 임신을 하여서 아이를 낳습니다.
아니, 그럼 인어 알은 못 얻어요?
인간 물고기 알을 원하시나요? 그럼 어인알은 어때요?
아니, 그건 좀.
너무 빠르게 거절하시는 거 아니에요?
박사님, 연구소 앞에서 차 사고 난 거 아시나요?
네? 사고요? 아, 아까 쿵 소리 들렸는데 그게 그거군요. 혹시 다친 사람은 없었나요?
사람은 없고요. 슬라임 한 분만. 차에 치였는데 그대로 5덩어리로 나뉘어 슬라임 5마리가 됐대요.
아, 그럴 수 있죠. 슬라임은 외부 충격으로 신체가 나눠지면 분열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근데 박사님, 슬라임이 그렇게 나뉘면 다 같은 슬라임인가요?
유전적으로는 같지만 다른 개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왜요? 같은 몸에서 갈라졌는데요.
슬라임은 구조상 원핵 생물이랑 비슷하거든요. 같은 몸으로 복제하지만 나눠진 뒤에 각자 환경에 따라 다르게 변합니다.
아, 클론인데 클론이 아닌 그런 느낌이군요. 그럼 슬라임 분들 분열할 때마다 정신없겠는데요.
그래도 자주 변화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
무슨 분신술이에요? 익숙해지게?
박사님, 요새 용소재가 비싸졌어요.
원래 용소재가 튼튼하고 성능도 좋아서 비싸긴 하죠.
아니, 용들은 치사해요. 비늘갈이만 해도 돈이 복사가 된다고요. 이거 세금 대상 아니에요?
비늘갈이 자체는 생물학적 현상이라 과세 대상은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용들한테 너무 유리하잖아요?
아, 걱정 마세요. 자기 몸을 가진 걸로는 세금을 내지 않지만 그걸 가공하거나 팔면 과세 대상입니다.
아, 그런 식이에요?
네. 결국 소재를 이용하려면 가공을 해야 되니까요. 비슷한 걸 생각하면은 유명인의 손톱 같은 느낌?
아, 연예인이 손톱 깎는다고 재산이 늘어나는 게 아니니까?
좋은 정보 알아가네요.
아, 물론 돈을 목적으로 다른 사람이 주워가면 재산이라서 세금 대상입니다.
아.
뭡니까? 그 반응? 무슨 생각하신 거예요?
후루루룩, 루아 커피 향이 참 좋네요.
루아 커피요? 그거 사양고양이 똥으로 만든 커피잖아요.
맞아요. 생산 방법 때문에 값이 좀 나가는 커피죠. 그런데 박사님, 고양이 수인은 루아 커피를 만들 수 있나요?
그거 고양이 수인한테 물어보면 실례되는 질문 아니에요? 자기 똥으로 커피 만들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건데.
어머, 뭐 어때요? 궁금한걸요? 박사님이 좀 알려주세요.
에휴. <clears throat> 일단 사양고양이 수인이라도 안 될 겁니다.
어째서죠? 같은 사양 고양이인데 가능한 거 아닌가요?
루아 커피는 사양고양이 소화기관 안에서 발효되는 커피예요. 하지만 고양이 수인은 소화기관 자체는 인간과 별 차이가 없거든요.
어머나, 그러면 인간이랑 별다를 게 없다는 말씀이네요.
뭐 그냥 인간 똥으로 커피 만들겠다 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긴 하죠.
으윽, 상상해버렸어요.